한국화를 기반으로 현대 여성을 작업하고 있는 김수경입니다. 저의 작품은 여러 시선을 좀 느낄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이제 뭐 그 이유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유독 좀 눈에 띄고 화려하고 멋있고 이런 거를 좋아해서 되게 남의 시선을 좀 의식을 하면서 본인을 꾸미는 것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전시장 오거나 저의 작품을 보신 사람들이 뭐 색감이나 이런 걸 되게 화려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 저는 이제 그런 색감인 부분이나 뭐 멋있는 여성, 당돌한 여성 이런 거를 좀 그리려고 하다 보니까 많이 투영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전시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올해는 영상 작업을 들어가서 저의 기존에 있던 회화 작품을 영상에 좀 투입을 해가지고 좀 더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을 해드리고 싶었고, 요즘은 이제 전시장을 이렇게 자주 관람하러 오시는 분들한테 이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공간 포토존을 좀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제 그렇게 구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우선은 항상 같은 재료에 많이 고립되어 있었다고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2년차 전남문화재단에서 지원을 받고 여러 다양한 재료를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저는 새로운 재료를 또 활용을 하다 보니까 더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뭐 재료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이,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양한 설치, 영상 뭐 이런 거를 계속 발전해 나가는 그런 작가가 되고 싶습니다.